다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확신하기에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대로 우리를 주장하실 것이기에 잘 되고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올 한 해 열매 맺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신앙 공동체라는 주제를 따라 믿음의 거룩한 여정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올 한 달 동안은 희락의 열매라는 주제를 따라 은혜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희락의 열매는 하나님의 나라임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었고요. 두 번째 주에는 희락의 열매는 하나님을 기억하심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심이라는 내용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세 번째 주에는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에게 애정을 쏟는 것이 바로 희락의 열매요. 네 번째 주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희락이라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가장 놀라운 희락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세고 강력한 것을 좋아합니다. 좋은 것도 그냥 좋아서는 안 됩니다. 가장 좋아야 하고요. 예쁜 것도 그냥 예뻐서는 안 되죠. 가장 예뻐야만 합니다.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포함한 모든 것들이 다 가장 좋은 것을 기대하고 원하며 살아갑니다. 오죽하면 목사인 저에게도 안수기도를 부탁하시면서 좀 세고 강력하게 해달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람이라는 존재가 가장 세고 강력한 것을 갈망하며 추구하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달리 말한다면 최최 최고를 추구하며 살아간다라는 말씀입니다. 적당히 맛있거나 적당히 멋있거나 혹은 적당히 기뻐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가장 세고 또 크고 강한 느낌으로 기쁘고 즐거운 희락을 맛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희락이 가장 세고 또 강력한 희락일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이 희락의 이유가 되지만 굳이 찾는다면 오늘 말씀이 이에 대한 답을 제공해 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의 회복에 관한 말씀이요, 점점점 더 그 의미를 확장해가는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길을 걷는 것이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리는 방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아멘. 하나님은 거룩한 길을 또 다른 이름으로 부르시는데요. 그 이름이 바로 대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는 거룩한 길이 곧 큰 길이요 넓은 길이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길에는 거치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딪히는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좁은 길과 넓은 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단순히 그 크기와 넓이의 차이는 아닙니다. 그것은 거치는 것, 곧 부딪히는 것이 많은가 아닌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제 아무리 넓고 큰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을 걸으면서 계속해서 부딪히고요, 무언가에 걸려 넘어진다면 그 길은 결코 넓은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좁은 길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 아무리 좁고 작은 길이라 할지라도 어느 것 하나도 부딪히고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 길은 넓고 큰 길이 되는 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로 곧 거룩한 길을 걷는 자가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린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가 대로 곧 거룩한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부딪히거나 걸려 넘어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 크고 넓은 대로를 걸음으로 가장 크고 또 강한 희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길에서 춤추고 노래하며 걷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이 거룩한 길, 곧 거치는 것이 없는 넓고 큰 길을 걸음으로 최고의 희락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깨끗한 자가 되는 것이라 이렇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대로 곧 거룩한 길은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깨끗하다라는 말은 더럽혀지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부정하지 않다는 뜻이죠. 그리할 때 우리가 걷는 길이 대로가 될 것이요, 또한 그 길이 거룩한 길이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룩한 길, 또한 깨끗한 자로 그 넓고 큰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가장 크고 또 센 희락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증거하는 말씀이 바로 요한 3서 1장 3절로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좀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요한 1서 3장, 요한 3서 1장 3절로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세상에서 가장 기쁜 일이 있는데 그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진리 안에 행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진리 안에 행한다는 말은 결국 그 안에 더러운 것이 없으며 부정한 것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진리가 되시는 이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다른 무엇보다 진리 안에 행함으로 깨끗한 길을 걷는다는 소식보다 더 기쁘고 즐거운 소식은 없다라는 겁니다. 진리 안에 행하는 것, 그것이 곧 거룩한 길을 걷는 것이요 대로를 걷는 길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한 길, 곧 진리 안에서 행하는 깨끗한 길을 걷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좁고 협착한 길이 아니라 대로를 걸음으로 말미암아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구속함을 입은 자가 걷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리는 방법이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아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문은 거룩한 길을 걷는 것의 의미를 조금씩 조금씩 확장시켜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룩한 길이 곧 대로이고요. 대로를 걷는 자는 곧 깨끗한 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거룩한 길 곧 대로를 걷는 깨끗한 사람은 또 누구냐라는 겁니다. 오늘 9절 말씀은 그가 곧 구속함을 받은 자다 이렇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구속함을 받은 자라는 이 단어의 뜻은요, 갈이라는 히브리어를 쓰고 있는데요, 몸값을 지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장 가까운 사람을 뜻한다라고 설명합니다. 결국 몸값을 지불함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벗어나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의미를 바로 구속함을 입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의미는 10절에서는 조금 더 확장됩니다. 거룩한 길을 걷는 사람, 대로, 곧 깨끗한 길을 걷는 사람은 구속함을 입은 사람이요, 10절에서는 또한 속량함을 입은 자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거룩한 길, 곧 대로를 걷는 자가 깨끗한 자요 구속함을 입은 자이며 속량함을 입은 자라는 뜻입니다. 속량함을 입었다라는 말은요, 타파라는 히브리어를 쓰고 있는데 이 또한 몸값을 지불하다는 뜻으로 끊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악을 끊어내고 자유함을 입은 자가 구속함을 입은 자요 곧 속량함을 입은 자이며 그가 곧 깨끗한 자요 거룩한 길을 걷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거룩한 길 곧 대로를 걷는 자는 깨끗한 자요 또한 구속함과 속량함을 입은 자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가 걷는 길이 바로 거룩한 길이요 대로라 이렇게 설명하고 계신 겁니다. 그는 하나님이 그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자유하게 하사 가장 가까이 두신 사람이라는 겁니다. 깨끗한 사람이며 그는 대로를 걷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몸값을 친히 지불하심으로 죄악을 끊어내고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 되어 깨끗한 자가 걷는 길, 곧 거룩한 길을 걷게 하셨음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 길이 바로 속량함을 입은 자, 구속함을 입은 자가 걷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대로를 걷게 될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길에서 춤추며 노래하며 함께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몸값을 지불하심으로 죄악을 끊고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에 되게 하신 자의 길이 바로 대로요 거룩한 길이 되는 이유는 거치는 것이 없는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걸려 넘어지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을 오늘 본문은 대적의 무리가 없는 것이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길은 사자도 만나지 않는 길이고요, 사나운 짐승을 만나지도 않는 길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위험이 없는 길, 평안한 길이요 대로이며 크고 넓은 길이라는 뜻입니다. 그로 인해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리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자유케 하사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걷는 길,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가장 큰 희락이요 강한 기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걷는 길이 대로요 거룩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곧 천국에 다다를 것이기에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4장 2절에서 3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찾아 읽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2절로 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14장은 14만 4천 명이 하나님의 나라에 다다르는 14만 4천 명이 부르는 노래에 관한 귀한 말씀입니다. 그렇게 14만 4천 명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바로 속량함을 입은 자이고요. 또한 어린 양께 속한 자이며 흠이 없는 자라고 5절, 4절, 5절 말씀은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속량함을 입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 춤추고 노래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몸값을 지불하셨기에 하나님과 가까운 자가 되어 대로 곧 거룩한 길을 걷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속량함을 입고 구속함을 입은 자로 오늘 허락하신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그 길은 크고 넓은 길이 되게 하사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춤추고 노래하며 영영한 희락을 띠고 걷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은 시온에 이르는 길을 걷는 것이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리는 방법이라 말씀하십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본문은 거룩한 길, 곧 대로를 걷는 사람, 속량함과 구속함을 입은 깨끗한 자의 의미를 더욱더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온에 이르는 길을 걷는 자라는 표현입니다. 시온에 이른다라는 말은 시온에 다다른다라는 뜻인데요. 왜 이렇게 설명하냐면 이른다라는 이 단어가 다다른다라는 뜻을 가진 나사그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고백하게 되는 것은요, 희락은 내가 얻고 붙잡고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싸워서 쟁취하는 것도 아닙니다. 희락은 시온에 이르는 길이요, 하나님께 다다르는 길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희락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시온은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이르는 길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시온의 대로요, 그 길을 걷는 자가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린다는 뜻입니다. 정리하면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하나님께 다다르는 것이 가장 크고 강한 희락을 누리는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희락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 길은 대로 곧 깨끗하고 거룩한 길, 속량함과 구속함을 입은 자만이 걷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이르는 시온의 대로라고 우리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장로, 그냥 넓은 길이라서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이르는 길을 걷고 있기에 그 길이 대로 곧 거침이 없고 장애물이 없어 넘어지지 않는 은총의 길이 된다, 희락의 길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 길이 비록 좁은 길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크고 넓은 길이 되게 하사 춤추며 노래하며 걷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걷는 길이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그 길이 대로 곧 거룩한 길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속량함과 구속함을 입은 자가 되게 하사 하나님의 전에 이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다다르게 하시는 가장 크고 강력한 희락을 맛보아 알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시온에 이르는 자, 곧 당신에게 다다르는 길을 걷는 자의 삶에 슬픔과 탄식을 사라지게 하시고 기쁨과 즐거움이 그 머리 위에 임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시온 곧 하나님에게 이르는 자에게 희락이 영영이 떠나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했던 사람이 성경 속에 있습니다. 바로 고라 자손이라고 하는 믿음의 종들인데요. 하나님의 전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전 안에 머무르는 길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인지를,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설명하는 엄청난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함께 찾아 읽습니다. 시편 84편 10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84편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고라자손은 주의 성전을 지키는 사람, 문지기의 역할들을 감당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세상의 첫날보다 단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에게 이르러 하나님과 함께 사는 기쁨이 더 큰 기쁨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온의 대로를 향한 믿음의 고백을 간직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세상이 주는 쾌락보다 더 나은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주님께 이르기를 꿈꾸던 믿음의 종입니다. 그 외에도요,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고라자손과 같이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바로의 궁전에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더 좋아하여 약속의 땅을 향하여 하나님에게 이르는 새로운 길을 출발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느헤미야라고 하는 믿음의 종은 또한요, 그가 아사왕의 바사 왕국의 그 아닥사스다 왕 앞에 마음껏 편하고 기쁘고 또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술 맡은 관원이라고 하는 그 궁전에서 풍요롭게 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무너진 성전을 세우기 위해, 예루살렘 성을 세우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이와 같이 거룩한 길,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 대로 좁은 길이 아닌 넓고 큰 길을 걸은 사람, 속량함과 구속함을 입은 자의 길을 걸었던 사람들이 참된 희락을 맛보는 축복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을 걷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다다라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맛보며 주님과의 아름다운 교제 속에 거하는 참된 희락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동행하며 걷는 그 길이 가장 크고 또 강한 희락을 누리는 길이요, 좁고 협착한 길이 아닌 넓고 평탄한 대로를 걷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 길에서 지금 우리 함께 춤추며 노래하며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을 주님과 성령님과 동행하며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길에서 슬픔과 눈물은 떠나가고요, 오직 하나님 안에서 영영한 희락을, 기쁨을, 즐거움을 우리 안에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이르는 길 위에 서 있게 하시옵소서. 그 길이 거룩한 길이요 속량함과 구속함을 입은 자가 걷는 길이며 크고 넓은 평탄한 길인 줄 믿사옵나니 그 길에서 춤추며 노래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